궁궐 밖 작은 집에서 한 여인이 북쪽만 바라보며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녀는 왕의 후궁이었고 훗날 왕이 될 아들의 어머니였습니다. 믿을 수 없겠지만 이것은 조선 최고의 신분 상승을 이룬 여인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1718년 봄, 창의동의 한 사가에서 숙빈 최씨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는 무수리에서 정일품 숙빈까지 올랐고 훗날 영조가 될 연잉군을 낳았어요. 하지만 마지막 2년은 궁궐이 아닌 궁 밖에서 보내야 했죠. 왜 왕의 총애를 받던 후궁이 궁을 떠나야 했을까요? 그녀는 그 시간 동안 무엇을 기다렸을까요? 지금부터 조선 역사상 가장 극적인 삶을 산 여인의 진실을 밝혀드리겠습니다. 1670년 음력 11월 6일, 한성부 여경방 서학동에서 한 여자아이가 태어났어요. 아버지는 최효원, 해주 최씨 가문의 후손이었죠. 종육품 충의 부사과라는 낮은 벼슬이었지만 양반의 채통을 지키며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어요. 소녀가 5살이 되기 전 아버지가 먼저 세상을 떠났죠. 얼마 지나지 않아 어머니마저 병으로 돌아가셨어요. 남겨진 것은 어린 자식들뿐이었죠. 오빠들과 언니, 그리고 막내였던 그 소녀. 집안의 살림은 급격히 기울었어요. 아버지의 녹봉도 끊겼고 집안에 남은 재산도 거의 없었죠. 결국 아이들은 외가로 보내졌어요. 1677년, 소녀가 7살이 되던 해였어요. 외가에서도 더 이상 아이들을 돌볼 형편이 되지 않았죠. 외할머니가 어린 소녀를 불렀어요. 너는 이제 궁으로 가야 한다고. 임금님이 계시는 곳, 거기 가면 밥도 먹을 수 있고 잠잘 곳도 있다고. 7살 소녀에게 궁궐은 너무 먼 곳이었어요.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죠. 그렇게 해주 최씨 양반가의 딸은 무수리로 궁궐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무수리란 궁중에서 가장 낮은 신분이었어요. 물을 깃고 청소를 하고 나인들의 허드레일을 하는 사람들이었죠. 궁궐 문을 처음 들어서던 날, 소녀는 그 거대함에 압도당했어요. 높이 솟은 담장, 화려한 전각들, 엄숙한 분위기, 모든 것이 무서웠어요. 한 나인이 차갑게 내려다봤어요. 여기서는 함부로 말하지 말고 시키는 일만 하라고. 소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부터 고된 생활이 시작되었죠. 새벽같이 일어나 우물에서 물을 길었어요. 7살 아이에게 물동이는 너무 무거웠지만 그래도 날라야 했어요. 전각을 청소하고 마당을 쓸고 나인들의 방을 정리했죠. 손은 거칠어졌고 몸은 늘 아팠어요. 하지만 불평할 수 없었어요. 여기서 쫓겨나면 갈 곳이 없었으니까요. 밤이 되면 다른 무수리들과 함께 좁은 방에서 잠을 잤어요. 춥고 추운 방이었지만 그래도 지붕이 있고 잠잘 곳이 있다는 것만으로 감사했어요. 나이가 좀 더 많은 무수리 복선이가 어린 그녀를 챙겨줬어요. 어떻게 하면 나인들의 눈밖에 나지 않는지 어떻게 일을 하면 덜 피곤한지, 어디서 쉴 수 있는지. 복선이는 많은 것을 가르쳐줬죠. 세월이 흘렀어요. 7살이던 소녀는 10살이 되고 15이 되고 19이 되었죠. 무수리 생활에도 익숙해졌어요. 더 이상 물동이가 무겁지 않았고 청소도 능숙하게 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녀가 배운 처신법이었어요. 말을 아끼고 고개를 숙이고 시키는 일만 했죠. 함부로 궁금해하지 않았고 보아서는 안 될 것을 보지 않았으며 들어서는 안 될 것을 듣지 않았어요. 그것이 궁궐에서 살아남는 법이었죠. 1689년 조선 정치판이 요동쳤어요. 기사환국, 인현왕후가 폐출되고 희빈 장씨가 왕비로 책봉되었죠. 궁궐은 혼란에 빠졌어요. 19살이 된 그녀는 인현왕후 처소 근처에서 일하고 있었기에 불안했지만 그래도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다했죠. 그리고 어느 날 밤, 운명의 순간이 찾아왔어요. 1689년 늦가을, 달이 밝은 밤이었어요. 19살의 그녀는 후원 한쪽에서 인현왕후께서 입으시던 옷을 꿰매고 있었죠. 비록 인현왕후는 이미 폐출되어 사가로 나가셨지만 그녀는 여전히 그 옷을 소중히 다루고 있었어요. 달빛 아래 한 땀 한 땀 바느질하는 모습. 그것을 멀리서 지켜보는 이가 있었어요. 숙종이었죠. 밤 산책을 하던 숙종이 우연히 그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달빛에 비친 그녀의 뒷모습이 아름다웠고 조용하고 차분한 분위기가 마음을 움직였죠. 숙종이 천천히 다가갔어요. 그녀는 누군가의 기척을 느끼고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어요. 그리고 얼어붙었죠. 왕이었어요. 황급히 엎드렸어요. 온몸이 떨렸죠. 숙종이 물었어요. 일어나 보라고. 그녀는 떨리는 몸으로 일어났지만 고개는 들지 못했어요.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고 물었죠. 그저 바느질을 하고 있었다고 대답했어요. 밤이 깊었는데 무슨 바느질이냐고 물었어요. 인현왕후 마마께서 입으시던 옷을 꿰매고 있었다고 말했죠. 숙종은 잠시 침묵했어요. 인현왕후, 자신이 폐출한 왕비였죠. 그런데 이 여인은 아직도 그 옷을 정성스럽게 꿰매고 있었어요. 네 이름은 무엇인가 물었어요. 복녀라고 대답했죠. 좋은 이름이라고 했어요. 몇 살이냐고 물었어요. 19라고 대답했죠. 무술이냐고 물었어요. 그렇다고 대답했죠. 숙종은 그녀를 자세히 보았어요. 검소한 옷차림이었지만 얼굴이 단정했고 분위기가 조용했죠. 무엇보다 인현왕후에 대한 충성심이 마음에 들었어요. 그날 이후 숙종은 종종 그녀를 불렀어요. 처음에는 그저 이야기를 나누는 정도였어요. 그녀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어요. 함부로 말하지 않았고 왕의 물음에만 답했죠. 그 신중함이 오히려 숙종의 마음에 들었어요. 1693년 운명의 순간이 찾아왔어요. 그녀가 숙종의 승은을 입게 된 거죠. 무수리에서 왕의 여인이 되는 순간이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임신했어요. 왕의 아이를 품은 거죠. 궁궐이 술렁였어요. 무수리 출신이 왕의 아이를 임신하다니 전례가 없는 건 아니었지만 여전히 놀라운 일이었죠. 1693년 가을, 숙종은 그녀를 종사품 숙원으로 책봉했어요. 무수리에서 내명부 품계를 받게 된 거예요. 그해 10월 6일, 그녀는 첫 아들을 낳았어요. 영수라는 이름이 지어졌죠. 하지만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어요. 영수는 태어난 지 2달 만에 세상을 떠났어요. 그녀는 절망했죠. 첫 아들을 잃은 슬픔이 너무 컸어요. 밤마다 울었지만 궁궐에서는 슬픔을 드러낼 수 없었죠. 눈물을 삼키며 참았어요. 1694년 조선 정치판이 또다시 뒤집혔어요. 갑술환국, 서인이 다시 집권하고 인현왕후가 복위되었죠. 희빈 장씨는 다시 후궁으로 강등되었어요. 바로 그해 그녀는 둘째 아들을 낳았어요. 1694년 9월 13일 연잉군 금, 훗날 영조가 될 아이였죠. 이번에는 아이가 건강했어요. 숙종은 기뻐하며 그녀를 종이품 숙의로 승격시켰어요. 1695년 6월 다시 종일품 귀인으로 올랐고 같은 해 10월 정일품 숙빈으로 책봉되었죠. 무수리에서 정일품 후궁까지 조선 역사상 가장 극적인 신분 상승이었어요. 숙종은 그녀에게 이영궁을 하사했어요. 광해군의 잠저였던 큰 저택이었죠. 이제 그녀는 더 이상 무수리 복녀가 아니었어요. 숙빈 최씨였죠. 하지만 그녀는 알고 있었어요. 궁궐은 아름답지만 위험한 곳이라는 것을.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는 곳이라는 것을. 그래서 더욱 조심했어요. 1701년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어요. 인현왕후가 갑자기 병으로 쓰러진 거죠. 병세는 급격히 악화되었고 그해 8월 14일 34세의 젊은 나이로 승하했어요. 궁궐에 이상한 소문이 돌았어요. 희빈 장씨가 취선당 서쪽에 신당을 차려놓고 인현왕후를 저주했다는 소문이었죠. 숙종은 분노했어요. 조사가 시작되었고 숙빈 최씨가 결정적인 증언을 했어요. 취선당 서쪽에 신당이 있었고 그곳에서 희빈 장씨가 무언가를 하는 것을 보았다고. 그녀는 말을 잇지 못했어요. 이 증언을 하는 순간 희빈 장씨와 완전히 적이 된다는 걸 알았죠. 하지만 하지 않을 수도 없었어요. 인현왕후에 대한 충성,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과 아들의 안전을 위해서. 결국 1701년 10월 희빈 장씨는 사약을 받았어요. 한때 조선의 중전이었던 여인이 죄인으로 죽은 거죠. 숙빈 최씨는 그 소식을 듣고 가슴이 무거웠어요. 희빈 장씨를 고발한 건 자신이었으니까요. 그날 이후 숙빈 최씨는 더욱 조심하게 되었어요. 희빈 장씨의 죽음으로 남인과 소론은 크게 분노했죠. 그들은 숙빈 최씨를 희빈 장씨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장본인으로 여겼어요. 숙빈 최씨와 연잉군에 대한 증오가 쌓여갔죠. 숙빈 최씨는 이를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더욱 몸을 낮췄어요. 절대 교만하지 않았고 왕비를 꿈꾸지 않았죠. 사실 숙종은 후궁이 왕비가 되는 것을 법으로 금지했어요. 희빈 장씨 같은 일이 다시 일어나는 걸 막기 위해서였죠. 1704년 연잉군이 10살이 되어 혼인했어요. 숙종은 수하방에 있던 큰 집을 사서 연잉군의 저택으로 삼았죠. 창의궁이었어요. 1711년 숙종은 숙빈 최씨에게 하사했던 이영궁을 다시 환수했어요. 그리고 연잉군의 창의궁에서 함께 살라고 했죠. 조정에서 비난이 쏟아졌기 때문이었어요. 숙빈 최씨는 이영궁을 떠나면서 한숨을 쉬었어요. 화려했던 저택이었지만 미련은 없었죠. 중요한 건 살아남는 것이었으니까요. 1716년 가을, 숙빈 최씨가 병에 걸렸어요. 처음에는 가벼운 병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나아지지 않았죠. 숙빈 최씨가 숙종에게 아뢰었어요. 병환에 들었다고. 숙종은 내일을 불러 치료하도록 했어요. 며칠 후 숙종은 결정을 내렸어요. 숙빈은 사가로 나가 치료하도록 하라고. 그 말을 들은 순간 숙빈 최씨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사가로 나가라니, 궁을 떠나라는 말이었죠. 하지만 왕의 명령이었어요. 거역할 수 없었죠. 황송하게 전하의 명을 따르겠다고 했어요. 그렇게 그녀는 창의궁으로 거처를 옮겼어요. 아들 연잉군의 집이었죠. 처음에는 잠시 쉬었다가 병이 나으면 다시 궁으로 돌아갈 거라 믿었어요. 하지만 그것은 착각이었죠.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도 궁으로 돌아오라는 전교는 없었어요. 숙빈 최씨는 불안해지기 시작했죠. 전하께서 자신을 잊으신 건 아닐까. 조금이라도 몸 상태가 나아지면 그녀는 억지로 대궐로 향했어요. 실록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오래도록 임금과 왕비의 안후를 거르게 되매 항상 미안한 마음을 가졌고 조금만 차도가 있으면 곧 대궐로 갔다. 하지만 오래 머물 수는 없었어요. 금방 피곤해졌고 기운이 빠졌죠. 무엇보다 궁중의 분위기가 그녀를 환영하지 않았어요. 경종 세자와 연잉군 사이의 미묘한 긴장, 노론과 소론의 대립, 그 한가운데 있는 숙빈 최씨는 양쪽 모두에게 부담스러운 존재였죠.
결국 궁 밖에 있는 것이 모두에게 편했어요. 1716년 겨울이 왔어요. 창의궁에서 보내는 첫 겨울이었죠. 숙빈 최씨의 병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조금씩 악화되는 것 같았죠. 기침이 심해졌고 몸에 기운이 없었어요. 내의가 와서 진맥을 했어요. 약을 지어드리니 잘 드시면 차도가 있을 것이라고 했죠. 하지만 약을 먹어도 병은 쉽게 낫지 않았어요. 숙빈 최씨는 점점 지쳐갔죠. 몸도 마음도. 밤마다 그녀는 북쪽을 바라보았어요. 궁궐이 있는 방향이었죠. 어둠 속에서도 궁궐의 윤곽을 찾아낼 수 있었어요. 전하, 소첩은 여기 있사옵니다. 소첩은 전하를 기다리고 있사옵니다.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어요. 하지만 대답은 없었죠. 찬바람만 창문 틈으로 들어왔어요. 1717년이 되었어요. 숙빈 최씨는 47세가 되었죠. 병은 여전했고 궁으로 돌아가라는 전교는 여전히 없었어요. 그녀는 점점 포기하기 시작했어요. 아마도 자신은 다시 궁으로 돌아가지 못할 것이라고. 어느 날 그녀는 결심했어요. 나를 부축해달라고. 궁에 가야겠다고. 복선이가 말했어요. 마마, 아직 몸이 온전치 않으시다고. 괜찮다고 했어요. 조금만, 조금만 전하의 얼굴을 뵙고 오겠다고. 숙빈 최씨는 억지로 몸을 일으켰어요. 비틀거렸지만 가마에 올랐죠. 궁궐로 향했어요. 도착했을 때 그녀는 숨이 가빴어요. 몸에 기운이 하나도 없었죠. 하지만 참았어요. 전하를 뵙고 싶었으니까요. 숙종을 아련했어요. 전하, 소첩이 문안드리러 왔다고 아뢰었죠. 숙종이 물었어요. 몸은 좀 어떠하냐고. 숙종의 목소리는 여전히 다정했어요. 하지만 뭔가 달랐어요. 예전처럼 오래 이야기를 나누지 않았죠. 빨리 돌아가 쉬라고만 했어요. 몸조리 잘하라고. 내일을 보내 치료하도록 하겠다고. 황송하다고 했어요. 숙빈 최씨는 물러나왔어요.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죠. 전하는 자신을 예전처럼 대하지 않았어요. 아니, 어쩌면 전하는 변하지 않은 것일지도 몰라요. 변한 건 상황이었죠. 궁중 정치가 그녀를 궁에서 멀리하기를 원했어요. 창의궁으로 돌아온 숙빈 최씨는 침상에 쓰러졌어요. 자신은 이제 궁으로 돌아갈 수 없을 것 같다고 중얼거렸죠. 1718년 초가 되었어요. 숙빈 최씨의 건강은 더욱 악화되었죠. 이제 혼자 걷는 것조차 힘들었어요. 얼굴은 창백했고 몸은 뼈만 남았어요. 복선이가 말했어요. 마마, 약을 드셔야 한다고. 숙빈 최씨가 대답했어요. 자신은 이제 오래지 않았다고. 복선이가 그런 말씀 마시라고 했죠. 아니라고 했어요. 자신은 안다고. 내 몸은 내가 제일 잘 안다고.
2년, 2년을 기다렸어요. 궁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전하 곁에서 마지막을 맞이할 수 있기를. 하지만 그 소망은 끝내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았어요. 1718년 3월 8일, 숙빈 최씨의 상태가 급격히 나빠졌어요. 의식이 흐려지기 시작했죠. 급히 연잉군에게 전갈이 갔어요. 연잉군 마마께 전하라고. 숙빈 마마께서 위독하시다고. 1718년 3월 8일 밤, 연잉군이 급히 어머니의 처소로 달려왔어요. 엄마 마마, 엄마 마마. 숙빈 최씨는 힘겹게 눈을 떴어요. 흐릿한 시야로 아들의 얼굴을 보았죠. 금아, 왔구나? 연잉군이 대답했어요. 예, 엄마 마마. 제가 왔사옵니다. 제가 여기 있사옵니다. 연잉군은 어머니의 손을 잡았어요. 너무나 차가웠죠. 숙빈 최씨가 말했어요. 금아, 너는 반드시 살아야 한다. 어떤 일이 있어도 살아남아야 한다. 숙빈 최씨의 목소리가 점점 약해졌어요. 하지만 그 말 속에는 간절함이 담겨 있었죠. 연잉군이 말했어요. 어마마, 그런 말씀 마옵소서. 어마마께서는 반드시 나으실 것이옵니다. 아니라고 했어요. 자신은 안다고. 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시간이 흘렀어요. 밤이 깊어갔죠. 숙빈 최씨의 숨소리가 점점 약해졌어요. 3월 9일 새벽이 되었어요. 동쪽 하늘이 희미하게 밝아오고 있었죠. 숙빈 최씨가 마지막 힘을 내어 말했어요. 금아, 창문을 열어다오. 연잉군이 대답했어요. 예, 어마마. 연잉군이 창문을 열었어요. 차가운 새벽 공기가 들어왔고 멀리 궁궐의 지붕이 보였죠. 숙빈 최씨는 궁궐을 바라보았어요. 눈에서 눈물이 흘렀죠. 전하, 소첩은 끝까지 전하를 그리워했사옵니다. 소첩은 전하의 곁으로 돌아가고 싶었사옵니다. 그녀는 힘겹게 손을 들어 올렸어요. 북쪽을 향해, 궁궐을 향해. 손이 떨렸죠. 전하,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한 번만 뵙고 싶었사옵니다. 손이 허공에서 멈췄어요. 그리고 천천히 떨어지기 시작했죠. 어마마, 어마마. 연잉군의 비명 같은 외침이 창의궁을 울렸어요. 하지만 숙빈 최씨는 더 이상 대답하지 않았어요. 1718년 3월 9일 새벽 무술일, 숙빈 최씨는 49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어요. 소식이 궁으로 전해졌어요. 숙종은 슬퍼했죠. 세내전에서 관원을 보내 조문했고 제사를 지내며 부의를 보냈어요. 실록에는 부의가 특별히 두터웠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무슨 소용이었을까요? 숙빈 최씨가 원했던 건 돈이 아니었어요. 마지막으로 전하를 뵙는 것, 궁에서 눈을 감는 것이었죠. 하지만 그것은 허락되지 않았어요. 연잉군은 어머니를 위해 제대로 된 상을 치르고 싶었어요. 하지만 할 수 없었죠. 서자의 신분으로 어머니 상에는 제약이 많았으니까요. 내가 제대로 어마마를 모시지 못했구나. 어마마, 용서하소서. 연잉군은 무릎을 꿇고 울었어요. 1718년 5월 경신일. 숙빈 최씨는 양주 고령동 옹장리에 예장되었어요. 연잉군은 어머니의 무덤 앞에 섰어요. 어마마, 소자가 여기 모셨사옵니다. 편히 쉬소서. 언젠가, 언젠가 소자가 반드시. 6년이 흘렀어요. 1724년 8월 30일. 연잉군이 왕위에 올랐어요. 조선의 21대 왕, 영조였죠. 즉위한 첫날, 영조가 제일 먼저 한 일은 어머니를 기리는 것이었어요. 어마마, 소자가 왕이 되었사옵니다. 이제 어마마를 제대로 모시겠사옵니다. 1725년 영조 1년, 어머니를 위한 사당을 지었어요. 숙빈묘였죠. 1744년 영조 20년, 숙빈묘를 육상묘로 개칭했어요. 1753년 영조 29년, 드디어 영조는 결단을 내렸어요. 육상묘를 육상궁으로 승격시키고 어머니에게 화경이라는 시호를 추증했죠. 신하들이 반대했어요. 전하, 이는 전례가 없는 일이라고. 특히 조관빈이라는 신하는 책문 쓰기를 거부했죠. 영조는 격노했어요. 조관빈을 함경도 삼수에 유배 보냈어요. 같은 해 7월, 영조는 어머니의 무덤을 원으로 승격시켰어요. 소령원이었죠. 그리고 정자각을 세웠어요. 9월 13일, 영조의 탄신일에 영조는 직접 소령원에 행차했어요. 어마마, 소자가 이제야 어마마를 제대로 모십니다. 늦었지만 용서하소서. 제사를 지내는 동안 어떤 신하들은 절을 하지 않았어요. 후궁의 무덤에 절할 수 없다는 거였죠. 영조는 다시 분노했어요. 절하지 않은 신하들은 모두 파직했어요. 그렇게 영조는 강제로라도 어머니를 국모의 반열에 올렸어요. 하지만 영조는 알고 있었어요. 아무리 사당을 짓고 무덤을 원으로 승격시켜도 어머니가 진정 원했던 것을 돌려드릴 수는 없다는 것을. 어머니가 원했던 건 궁에서 마지막을 맞이하는 것이었으니까요. 영조는 평생 그 죄책감을 안고 살았어요. 어머니의 낮은 출신 때문에 신분 콤플렉스에 시달렸죠. 그래서 더욱 어머니를 극진히 모셨어요. 육상궁은 후일 다른 왕의 어머니들을 위한 사당도 함께 모시게 되어 칠궁이 되었어요. 영조는 1776년까지 재위했어요. 52년의 긴 재위였죠. 그리고 82세의 나이로 승하했어요.
마무리. 현재 육상궁은 서울 종로구 궁정동에 위치해 있어요. 칠궁으로 불리며 사적으로 지정되어 있죠. 소령원은 경기도 파주시 광탄면 영장리에 있어요. 조용한 언덕에 자리 잡고 있죠. 그곳에 숙빈 최씨가 잠들어 있어요. 2년을 기다렸지만 끝내 궁으로 돌아가지 못한 왕의 여인. 하지만 아들의 사랑으로 영원히 기억되는 어머니. 1670년 태어나 1718년 49세로 세상을 떠난 한 여인. 무수리에서 정일품 숙빈까지 조선 역사상 가장 극적인 신분 상승을 이룬 여인. 하지만 그 화려한 영광 뒤에는 슬픈 마지막이 있었어요. 마지막 2년, 궁으로 돌아가고 싶었지만 돌아갈 수 없었던 시간, 전하를 그리워했지만 뵐 수 없었던 고독, 아들을 걱정하며 홀로 견뎌야 했던 고통. 하지만 그녀는 끝까지 북쪽을 바라보았어요. 궁궐을 향해 손을 뻗었죠. 그 마지막 모습이 지금도 우리 가슴에 남아있어요. 여러분, 오늘 숙빈 최씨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화려한 신분 상승 뒤에 숨겨진 슬픈 마지막, 권력의 무상함, 그리고 아들의 효심. 숙빈 최씨는 300년 전에 이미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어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역사 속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놀라운 역사의 진실을 가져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